안녕하십니까. 군사람 조영무입니다. 윤석열 정권이 출범한 지 일 년 삼 개월이 지났습니다. 대통령 취임 전후로 대한민국 국민들은 새 대통령에 대한 일말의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취임사에서 자유, 인권, 공정, 연대의 가치를 기반으로 통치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지나고 보니 윤 대통령은 지나치게 자유를 강조하다 보니 그동안 수준 높은 민주주의에 익숙한 국민들로부터 거센 저항에 직면하였습니다. 윤 대통령 스스로 나라를 위해서 옳은 일을 하다 보면 약간의 독선쯤이야 대수냐, 결과가 좋으면 국민들도 이해하겠지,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권 통치 후에 나타난 국정 성과는 매우 낮습니다. 아니, 낙제점입니다. 한마디로 윤석열 정권은 무정부 사태를 연상시키는 무능한 정권입니다. 취임 초부터 청와대를 떠나서 대통령 집무실을 용산으로 옮기기까지 그 과정은 그야말로 좌충우돌, 우왕좌왕이었습니다. 그래도 국민들은 새 대통령에 대한 일말의 기대감을 가지고 출근 시에 벌어지는 도수투병에서 보여주는 설화를 조마조마한 심정으로 지켜봐야만 했습니다. 바이든 날리면으로 대변되는 대통령의 막말 파문은 국민들의 입방아에 오르지 않는 날이 없었습니다. 그래도 국민들은 검찰 출신이라 국정 최고 책임자로서 품위 있는 언어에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겠지 하면서 기다리고 인내하는 미덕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위안부 피해자에 대한 해법에서 국민들의 도도한 정서를 건드리고 말았습니다. 일본의 배상이 아닌 국내 기업들의 출연으로 마련된 기금으로 대신하는 안을 들고 나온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육일 유엔은 전범국 일본이 위안부 문제를 놓고 진전을 이루지 못했다라고 지적하면서 세 가지 권고사항을 일본 정부에 제시했습니다. 첫째, 진상조사를 통해서 가해자를 처벌할 것. 둘째, 위안부 피해자 및 가족에 충분한 배상을 할 것. 셋째, 교과서 등을 통해서 위안부 문제를 교육하고 피해자를 폄훼하거나 사건을 부정하는 모든 시대를, 시도를 규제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날 이종섭 국방부 장관은 해군의 관함식에 참석해서 이 차 대전 당시 침략전쟁 때 사용하던 욱일기에, 욱일기에 경례함으로써 일본의 전쟁 범죄에 면죄부를 주고 말았습니다.
윤 대통령은 일본 기시다 총리를 만난 자리에서 원전 오염수 무단 방류 문제에서 한국 국민들을 설득하겠다고 말함으로써 일본 정부를 대변하는 역할을 자임하고 나섰습니다. 이에 국민들은 아예 넋을 놓았습니다. 얼마 전 나토 정상회의에 참석한 후에 우크라이나를 비밀리에 방문하여 전쟁 당사국 러시아의 심기를 매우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윤 대통령은 공개적으로 우크라이나에 군사적 지원을 시사하였습니다. 이는 대한민국을 위험에 빠뜨릴 수도 있는 매우 위험하고 신중하지 못한 처사입니다. 그의 거침없는 극우적 발언에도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를 반국가색으로 규정하고 한반도 평화와 민족의 생존을 위한 종전선언을 국가 정체성에 대한 부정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이 왜 이렇게 균형 감각을 잃고서 한쪽으로 편향된 국정운영에 드라이브를 걸고 있습니까? 국민들 입장에서 매우 우려스럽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세계 각 정상들과의 외교 무대에서 대한민국 세일즈맨 일 호를 자처하고 있지만 국민들의 눈에는 재벌 세일즈맨 일 호로 비춰집니다. 서울 양평 고속도로 종점 변경하기도 국민들의 의구 눈치를 보내고 있습니다. 왜 갑자기 윤석열 정권 출범 이후에 양평 고속도로 종점이 강상면으로 변경되었습니까? 이와 관련하여 오얏나무 아래에서 각건을 고쳐 쓴 이들이 있다면 응당 법의 처벌을 받고 감옥에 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나라 검찰이 해야 할 일이 바로 이것이 아닙니까? 또한 윤석열 정권 출범 후에 터진 대형 사고에서 보여준 사전 대응 미비와 공무원들의 기강회의에서 보여준 천재지변과 인재의 결합에서 나타난 혼돈과 무질서는 한마디로 무정부 사태를 연상시키고 말았습니다. 홍수통제소는 홍수경보와 함께 청주시 흥덕구청에 교통통제와 주민 대피가 필요하다고 통보했지만 이는 묵살되고 말았습니다. 세계인의 조롱거리가 된 새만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이태원 대형 인재사고, 서울 반지하주택과 포항 지하주차장, 그리고 이번 오송 지하차도 사고에 이르기까지 대형 천재지변에 인재가 더해진 참사에 대한 윤석열 정권의 대응은 낙제점입니다. 전혀 긴장감이 없고 국민 생명, 생명을 지키겠다는 간절함도 없습니다. 사무실에 앉아서 컴퓨터만 쳐다보고 있는 탁상 공론이 여전합니다. 이런 극한 폭우에 관련된 공무원들은 지하차도뿐만 아니라 전 지역을 막고 차량이든 사람이든 통행을 금지시켜야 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대통령만 탓할 수 있겠습니까? 소중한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중앙재난대책본부, 지역단체장, 관련 공무원, 국회의원, 지방의원들은 뭐하고 있었습니까? 의원들이라면 산사태로 인한 매몰이 예상되는 지역과 강물이 넘쳐서 위험한 차도를 돌면서 지역민들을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켜야 하지 않았습니까?
선거 때만 마이크 들고 표 달라고 애원할 것이 아니라 이런 시급한 상황에서 마이크 들고 외치면서 주민들을 대피시키는 그러한 정치인들의 열정을 보고 싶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총체적 난국입니다. 물난리에 국민들의 생명이 쓰러져 가고 있는데 외국을 방문한 대통령 부인의 명품 쇼핑 보도는 우리를 한없이 슬프게 합니다. 이 시점에서 대통령 인사정책이 바뀌어야 합니다. 이태원 참사를 거치면서 장관급 이상 그 누구 한 명에게도 책임을 묻지 않고 그 직무를 수행하게 하였습니다. 그러니 공무원들의 긴장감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대통령이 과감한 인사조치로 공직사회의 경각심을 일깨우지 않으면 남은 임기 내내 인재로 인한 대형사고에 대한민국은 침몰할지도 모릅니다. 우리 시대에 진정한 어른이 없습니다. 이는 민의를 외면한 대통령의 처신이 큰 몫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는 자신들의 이권에 따른 세대 간, 계층 간, 지역 간 반목과 갈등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잼버리의 망신은 누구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관료사회가 장악한 대한민국의 어두운 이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탁상 공론만 일삼고 있는 관료 카르텔부터 깨부수어야 합니다. K컬처는 대의를 따르는 위대한 정신이 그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이 정도 되면 대통령, 국무총리 이하 전 국무위원, 밥값 못하고 정쟁에만 몰두하는 국회의원 전원 모두가 자신의 본분을 자각하고 비상시국으로 운영되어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거국 내각도 고려해야 할 시점입니다. 빅토르 위고는 레미제라블에서 열렬한 지식인과 고통에 시달리는 민중이 만나면 혁명이 시작된다고 하였습니다. 무능한 정권에 이탈된 민심 이반의 심각성을 국정 최고 책임자 윤석열 대통령만 모르고 있는 거 아닙니까? 백성들은 군주라는 배를 띄울 수도 있고 그 반대로 군주라는 배를 엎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더 심각한 국면이 전개되기 전에 국정혁신을 위한 윤석열의 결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관련 링크를 참조해 주십시오. 좋아요, 구독은 제게 힘이 됩니다. 큰사람 조영무였습니다.